여러분, 반드시 성공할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네, 어느 시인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안 좋은 것은 노력 없이 얻게 되고 좋은 것은 반드시 노력을 해야 얻게 된다고 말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기회라는 것도 그러합니다. 네, 준비를 해야 찾아오고 준비를 하지 않은 사람에게는 그 어떤 운도 그냥 스쳐가 버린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에게는 과연 이러함이 얼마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 이러함이 여러분에게 충분히 준비가 되어 있다면 틀림없이 이제 다가오는 그 운에서 여러분은 큰 발복을 얻게 되실 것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여러분, 제가 예전 개인 상담을 해드리던 시절 늘 모든 분들이 저에게 한결같이 묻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네, 선생님, 저에게는 과연 언제 운이 올까요? 언제 운이 풀려서 제 삶이 바뀌게 될까요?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이 부분에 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거예요. 네, 여러분, 틀림없이 옵니다. 네, 어느 누구 할 것 없이 틀림없이 운이라는 것은 오게 되고 또한 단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반드시 삶이 바뀌는 그 시기는 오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지만 누구는 준비가 되어 있어 그 운을 고스란히 다 받아내어 큰 발복을 하게 되지만 누구는 준비가 되어 있지 못하여 운이 와도 그 운을 받지 못하니 삶에 느낄 만한 변화를 겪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네, 하물며 지금 운이 들어와 있는 줄도 모르는 분들 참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만 준비하세요. 틀림없이 이제 다가오는 그 운에서 여러분의 삶이 바뀔 만한 큰 발복을 얻게 되실 것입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 마음가짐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항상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운이 들어오면 모든 것이 막 풀리고 모든 것이 막 좋아지는 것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절대 어느 한순간에 1층에서 10층으로 그냥 올라가는 경우는 없습니다. 네, 1층의 조건을 가진 사람은 1층에 머물게 될 것이며 5층의 조건을 가진 사람은 또 그곳에 머물게 될 것이며 또한 10층의 조건을 가진 사람은 반드시 그곳까지 올라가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운의 힘이라는 거예요. 네, 하여 여러분, 반드시 10층에 올라갈 자격을 갖춘 여러분이 되셔야 합니다. 네, 그러라고 제가 이렇게 매일 여러분에게 방송을 해드리고 있는 것이고 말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 자격이라는 것이 뭐 대단한 능력, 학벌 이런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아닙니다. 이 자격이라는 것은 바로 여러분의 마음가짐이며 또한 여러분의 기본 인성인 거예요. 맞습니다. 우리 사주학에서는 관인이 쌍창하면 큰 발복을 얻게 된다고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네, 맞습니다. 이 관인이라는 것이 바로 명예로움이며 사람다운 마음이며 또한 이를 실천하는 마음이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사람을 얻을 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분명 우리 사주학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운은 반드시 사람으로부터 들어오고 또 사람으로 인해 나가게 되며 세상 모든 일들은 사람으로 인해 일어나게 된다고 말입니다. 네, 분명 여러분을 부자로 만들어줄 것은 사람의 힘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충분한 마음가짐, 즉 사람으로부터 대우받을 인성을 가지고 있으시다면 여러분에게 운이 왔을 때 반드시 어떤 사람이든 여러분에게 기회라는 것을 주게 될 것이며, 이것이 마중물이 되어 여러분은 큰 운의 힘을 느끼게 될 것이며 또한 큰 발복을 얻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평소 사람다움, 즉 인덕을 갖추지 못한 여러분이시라면 여러분이 아무리 능력 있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그 어느 누구도 여러분에게 기회를 주려고 하지 않을 것이며, 또한 기회를 얻게 된다고 하더라도 여러분의 사람됨을 탓하는 누군가에 의해 반드시 큰 몰락을 얻게 될 것이라는 이야기예요. 네, 하여 여러분 항상 주변 사람들에게 진심으로 대하시고 그 어떠한 사람에게도 원한을 만들지는 마십시오. 네, 미운 사람, 멀리해야 할 사람은 절대 어떤 식으로라도 인연을 맺지 마시고 또한 어떤 식이든 만남을 갖지 마십시오. 네, 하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에게는 늘 여러분의 마음을 주시고 항상 작은 부분에서는 조금 손해보시는 여러분이 되시도록 하십시오. 세 번째로 무엇인가 일을 하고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운은 반드시 옵니다. 네, 어느 누구 할 것 없이 반드시 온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은 과연 무엇으로 운이 왔을 때 그 운을 얻으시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사는 옆 동네의 한 중국집은 참 가난했고 그저 평범한 식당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주인은 어느 순간 그 지인이 만들어준 인터넷 맛집 소개로 인해서 완전히 대박을 얻게 되었습니다. 네, 지금도 점심때면 1시간씩 줄을 서서 짜장면 짬뽕을 먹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예전부터 그 집을 알았던 사람들은 한결같이 말합니다. 네, 그렇게 대단히 맛있는 집이 아니라고 말이죠. 물론 저도 한번 가보았는데 그렇게 대단히 맛있는 집은 아니었습니다. 그저 다른 곳보다 조금 나은 정도였죠. 맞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하시는 그 일을 열심히 하고 계세요. 네, 운이 오면 틀림없이 지금 하시는 그 일이 여러분의 삶을 바꾸어 버릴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아무 일도 하지 않는 사람은 운을 얻어낼 마중물이 없습니다. 네, 하여 운이 와도 그냥 스쳐가 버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네, 여러분 지금 하고 계시는 그 일이 어떠한 일이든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저 열심히만 하고 계세요. 저 역시 예전에 운이 오기 전에는 모든 사람들이 저를 점쟁이라고 놀렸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지금은 모두 교수님, 교수님 하면서 저를 존중해 줍니다. 네, 틀림없이 운이 오면 지금 여러분이 하시는 그 일로 인해 여러분은 존중을 받게 되실 것입니다. 네 번째로 자신에게 투자를 할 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는 5층에 머물 운을 10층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 최고의 수단입니다. 네, 운이 왔을 때 더 대박이 나기 위한 수단이죠. 네, 하여 늘 조금이라도 더 발전하려 하시고 더 여러분을 개발하려 하시는 여러분이 되셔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하시는 그 일에서 조금만 더 전문가가 되시려고 조금만 더 노력을 하십시오. 네, 뭐 굳이 최고의 전문가가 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그저 평범 이상이면, 남들보다 조금 뛰어난 정도이면 운이 왔을 때 충분히 큰 발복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네, 분명 남들과 다른 무엇 하나만 더 있으면 됩니다. 여러분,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 전국의 유명한 맛집들 아주 특별한 몇 곳을 제외하고는 그저 그만그만 합니다. 네, 그 집보다 맛있는 집 전국에 정말 많다는 것이죠. 맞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그 중국집도 그러합니다. 아마 그 집보다 더 맛있는 중국집 전국에 수백 수천은 더 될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일반적인 곳보다는 조금 더 맛있는 것 사실이죠. 네, 이렇게 그저 평범 이상이면 됩니다. 여러분, 조금만 더 노력하시고 조금만 더 준비를 하십시오. 네, 분명 운이 왔을 때 이 조금의 평범 이상이 여러분을 큰 발복으로 이끌어 줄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여러분, 절실함이 만사를 만듭니다. 여러분, 저는 분명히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절실한 만큼 성공을 만드는 단어는 없다고 말이에요. 맞습니다. 저는 항상 이 사람이 얼마나 큰 성공을 이룰 사람인가를 판단할 때 그 사람의 절실함을 본다는 것이죠. 여러분, 물론 이는 저뿐만 아니라 세상 모든 성공한 부자들이 한결같이 하는 말입니다. 네, 한낱 가난한 이혼녀였던 조앤 롤랑 역시 이런 말을 했죠. 자신을 이렇게 큰 거부로 만들어낸 해리포터 시리즈는 가난과 배고픔이라는 절실함이 만들어내었다고 말입니다. 여러분, 힘들다고 포기하지 마십시오. 죽을 것 같다고, 앞이 보이지 않는다고 포기하지 마십시오. 네, 그 절실함은 여러분의 운을 더 강하게, 더 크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죽을 만큼 힘들다는 그 사실은 이제 내일이면, 어쩌면 다음 달이면 큰 운이 들어오게 될지도 모른다라는 신호라는 것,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누구에게나 분명 운은 공평하게 찾아옵니다. 하지만 누구는 이 운을 다 받아내고 있고 또한 누구는 이 운을 받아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네, 바로 자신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 그러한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을 믿으십시오. 여러분은 분명 큰 운을 얻으실 것이고 또한 누리실 것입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